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갤럭시 Z플립3 사전구매 사은품이 도착을 했습니다. 예, 아마 물량이 꽤 밀렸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그렇게 빨리 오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8월 내에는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바로 택배를 받은 거고요. 지금부터 그냥 간단하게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면은 구성품은 많이 들어있네요. 여기 럭키박스가 먼저 이렇게 딱 밝혀주네요. 저는 스트랩 케이스를 신청을 했기 때문에 아마 스트랩 관련해서 뭐가 랜덤으로 들어왔을 거예요. 요거는 조금 이따 까보겠습니다. 저도 아직 안 까봤어요. 그 다음에 묵직한 게 있는데 여기에 이제 스트랩 케이스랑 갤럭시 버즈 2가 들어있을 거고요. 상자는 버리겠습니다. 저는 갤럭시 버즈 2는 원래 기존의 갤럭시 버즈 1세대를 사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갤럭시 버즈 2를 실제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지금 갤럭시 버즈는 당근에 제가 올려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선물로 받을 거는 세 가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먼저 갤럭시 버즈 2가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뭐 워낙 리뷰도 많고 하기 때문에 실사용하는 걸로 하고 개봉기 간단하게 해보고 넘어가고, 제가 관심 있는 거는 바로 요 스트랩 케이스죠. 네, 바로 요 스트랩 케이스인데요. 생각보다는
실제로 보니까 약간 물이 빠진 것 같은 탁한 남색을 띠고 있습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평범한 약간은 유광인 듯 느낌이 드는 그런 평범한 남색이었는데 실제로 보니까는 탁한 색깔의 네이비 색상 느낌입니다.
주황색은 역시나 이렇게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또 이런 형광 계열이 유행을 하기 때문에 케이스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개봉을 해보면은 정품 케이스라서 그런지 뭐 설명서 이런 것도 되게 꼼꼼하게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스트랩으로 연결된 형태고 당길 수 있는 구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는 이제 분리를 해서 새로운 것과 바꿔 낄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예, 그럼 바로 한번 지플립으로 껴보겠습니다. 네, 이게 저희 용인시 캐릭터 조아용인데요. 되게 귀여워서 제가 배경화면으로는 해놨습니다. 지난번에 리뷰를 했던 링켓 케이스고요. 생각보다 좀 꽉 껴 있어갖고 빼기 조금 불안하긴 하더라고요. 이런 케이스의 단점이 이런데 먼지가 끼는 거. 케이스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실리콘이니까 뭐 요 안쪽에도 딱히 이렇게 기스를 낼 만한 구석은 없기 때문에 좀 편하게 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상대적으로 끼기는 되게 수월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쳐서 여기 딱 당겨주면은 딱딱딱딱 꽂아주면은 네, 케이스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덮어주면은 약간 두께감은 있습니다. 이게 실리콘 자체가 약간 두께가 전체적으로 있기 때문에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클리어 케이스보다는 두께감이 조금 느껴지는 편이고요. 대신에 떨어뜨린다든지 이럴 때 보호는 훨씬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마감새도 뭐 나쁘지는 않아 보입니다. 제가 되게 궁금했던 게 이거 당기면은 케이스 열릴까요? 안 열립니다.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이걸 당겨서 케이스가 열리냐? 열릴 줄 알았는데 여기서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슥 당겨서 얘가 확 열리는 이런 구조는 조금 아닌 것 같고 열리진 않습니다. 이거 제가 <laughs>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네, 그래서 이렇게 케이스고요. 실리콘 링 케이스 말고 클리어 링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커뮤니티 상에서도 아 금방금방 그 링이 떨어진다 요런 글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어쨌든 약간 우려는 했는데 그게 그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스트랩 케이스를 선택을 한 것은 좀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클리어 케이스는 저처럼 이렇게 다른 외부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게 일단 당분간은 좋지 않을까 여러모로 생각은 됩니다. 네, 그래서 순정 케이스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고요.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게 자꾸 <laughs> 네, 정신이 없게 돌아다니네요. 그냥 이렇게 막 생각했던 것만큼 뭐 막 100% 만족스럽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실 녹화를 마치고 나서 제가 다시 좀 굴려보다가 카메라를 다시 켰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 촬영을 할 때 옆쪽에서 LED 조명을 쏴갖고 제가 촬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색깔이 조금 뭔가 물 빠진 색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촬영을 마친 다음에 그 조명을 끄고 나서 다시 보니까 색깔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 물 빠진 색깔이 갑자기 없어지고 요 케이스 색깔이 진짜 이쁜 거예요. 그래갖고 아, 이게 조명을 쏘니까 뭔가 그렇게 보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부랴부랴 제가 카메라를 잠깐 다시 켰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조명을 끄고 배경도 대비가 잘 될 수 있도록 하얀 책상으로 제가 급하게 옮겼는데요. 보시면은 케이스 색상이 정말 이쁩니다. 아까 그 조명 때문에 이제 약간 이상한 색깔처럼 나왔었는데 실제로 보시면은 정말 이쁜 네이비 색상이 보입니다. 앞쪽은 요렇고요. 뒤쪽도 그렇기 때문에 이 대비가 잘 되면서 요 기본 주황색 스트랩과 정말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되게 이쁘죠? 제 생각에는 정말 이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조명 때문에 제가 착각을 했는데 요 케이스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정품 케이스는 요 남색 선택하신 분들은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흰색도 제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색상은 자기 취향이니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케이스 색상은 정말 이쁩니다. 실제가 컴퓨터로 보는 것보다 더 이쁩니다. 제가 갑자기 태세 변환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조명 때문에 제가 착각을 한 거였어요. 그래서 자연광이라든지 일상생활에서 보면은 정말 이쁩니다. 그래서 급하게 제가 카메라를 켜갖고 지금 갑자기 비도 오고 이러는데 조금 주변 소음이 들릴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말 이쁩니다. 색상도 너무 이쁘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버즈2도 개봉을 해볼까요? 버즈2 개봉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쓸 거기 때문에 그냥 개봉합니다. 과감하게. 개봉을 해보면은 아주 간단하게 포장이 되어 있죠. 요거는 충전선이고 한쪽은 USB, 한쪽은 C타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버즈2. 버즈2가 생각보다 굉장히 사이즈도 작고, 와, 진짜 가볍습니다. 제가 지금 진짜 놀란 게 드는 순간 너무 가벼워요. 1세대 맨날 들고 다니다가 이거 드니까 뭐 거의 든 것 같지도 않습니다. 열어보면은 진짜 가볍네요. 이거는 실사하는 걸로 결정한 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가볍습니다. 케이스 내부는 무광틱하게 이렇게 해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오, 근데 이거 제가 지금 귀에 껴보고 있거든요. 이거 지금 방금 귀에 껴봤는데 오, 진짜 가볍고 착용감도 되게 좋고요. 음질은 뭐 제가 이렇게 막 예민한 귀를 가진 편이 아니라서 사실 뭐 1세대로도 저는 정말 잘 듣고 다녔기 때문에 딱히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사전구매 사은품으로 오는 거는 그 Z플립3 타입의 케이스를 주진 않고 화이트 색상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약간 아쉽고요. 하얀색 깔끔하고 좋습니다. 버즈2 음질이라든지 이런 거는 제가 리뷰할 수준이 아니어서 요거는 다른 유튜버 분들 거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럭키박스에 뭐가 들었는지 제발 안 걸리게 바라는 거 하나 딱 있어요. 뭐 이마트 이런 거 다 걸려도 상관없거든요. 딱 하나 안 걸렸으면 좋겠는 거 삼성 라이온즈 굿즈. 저 야구 안 보는데 그거 나오면 진짜 울 것 같아요. 이거 삼성 라이온즈 팬 지인에게 그냥 무료 나눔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저도 요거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한번 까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뭐죠? 닥스인가요? 아쉽네요. 약간 그 노티드 요런 거 나왔으면은 대박인데. 닥스. 근데 왜 닥스가 청무늬에 있어요? 닥스는 원래 체크무늬 아닌가?
닥스가 왜 청문이 있지? 이거 원래 저 패션 잘 모르는데 이게 닥스의 시그니처인가요? 이 색깔이? 아, 네, 뭐, 근데, 오, 여기 근데 금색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그래, 삼성 라이온즈 안 나온 게 다행이지. 차라리 이마트 나왔으면은 제가 이마트 주주라서 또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요거는 잘 모르겠네요. 차라리 이마트 이런 분들이랑 교환을 해야 되나? <laughs> 아니, 왜 닥스가 원래 청색인가요? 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폐알못이라서 닥스가 원래 이 색인지 잘 모르겠어요.
야, 그리고 잠깐만. 이 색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이렇게 달아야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톡 떼면은 여기 하나, 그러니까 길이 조절, 이게 길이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여기 요거는 그냥 이렇게 안 미끄러지게 되어 있는 거네요. 요거 떼야 되네. 그래야 안 미끄러지는구나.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꼽는 것 같죠? 요 두 번째 칸에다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껴졌네요. 이렇게 그냥 힘으로 눌러야 되는구나. 이 자꾸 부서질까봐. 이게 그러니까 플립 폴드 쓰시는 분들 공감하시죠? 이거 자꾸 폰 막 이렇게 세게 안 누르게 되고 막 아기 다루듯이 조심조심하게 되고 괜히, 액정 강하다고는 하는데 괜히 불안해서, 그쵸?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네, 이렇게 한번 껴보겠습니다. 이게 이 색이 바뀌었으면은 진짜 울었어요, 저. 와, 그거는 진짜 디자인팀, 그러면은 혼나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힌지까지 쭉 밀어주고 덮으면은, 네, 닥스는 글씨가 다 보이네요. 아이, 근데 그냥 그러네. <laughs> 야, 닥스는 그 버버리 같은 그 체크무늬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조금 아쉽네요. 아, 노티드 사야 되나? 노티드 맞아요? 도넛? 그거? 요 금장 하나 마음에 드네. 요 금장 하나. 어? 요 금장 하나 마음에 듭니다. 당근을 좀 뒤져보겠습니다. 플립 스트랩 이라고 검색하면 되겠죠? 네, 교환 역시 많이 올라와 있네요. 아, 파는 분들만 올라와 있네. 아, 동킨. 동킨 이쁘네. 아, 이런 거. 저희 동네는 그렇게 많지 않네요. 질 스튜어트. <laughs> 라이온즈 인기 많네. 아씨. 야, 이런 거 대박이네요. 미키마우스 이런 거. 이거 가려야 되나? 어쨌든 이런 거 대박이네요. 아직은 이제 오늘 아마 어제 오늘 받기 시작한 것 같아요. 상품을, 그쵸? 요번 주에. 그래서 아직까지는 많지는 않네요.
어떡할까요? 그냥 쓸까요? 닥스? <laughs> 닥스 원하는 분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빵 치면은 액정 나갈라나? 아, 나의 럭키는 unlucky였던 걸로 그냥 클리어 케이스나 이쁘게 꾸미고 다닐까 생각 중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Z플립3 사전 구매 사은품이 도착을 해서 짧게 개봉기를 해봤는데요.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는 후기였습니다. 럭키박스도 너무너무 아쉽고 다른 분들 뭐 나왔는지 조금 궁금하네요. 이따가 커뮤니티 들어가갖고 한번 훑어봐야겠습니다. 이 노티드 도넛 나온 분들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부럽네. 던킨 도넛도 너무 예쁘고 도넛들이 참 이쁜데 말이죠. 그쵸? 근데 요 실리콘 케이스 장점이 하나 있는데 되게 촉감이 좋아요. 그러니까 부들부들 해갖고 손에 만지면은 손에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나서 너무 좋습니다. 재질은 진짜 좋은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오늘은 Z플립3 사은품 개봉기를 간단하게 찍어봤습니다. 당분간은 Z플립3 리뷰할 거는 딱히 없을 것 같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한두 달 정도 사용 뒤에 Z플립3 단점 위주로, 사실 장점은 첫째도 디자인이요, 둘째도 디자인이요, 셋째도 디자인이죠. 그래서 장점보다는 단점 위주로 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한두 달 뒤쯤에 요 리뷰는 돌아올 것 같고요. 그 중간은 이제 원래 제 유튜브의 목적이었던 자동차 이야기라든지 자동차 주행기, 자동차 리뷰 이런 걸로 계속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저 지금 닥스 검색해볼 거예요. 닥스. 어? 닥스 검색해볼 거예요. 닥스 치면 뭐 나와? 제가 생각하는 닥스는 요런 무늬인데, 요런 무늬, 응? 요런 무늬인데, 응? 이게 웬 말이냐.